맛이 없어?
그,
맛있구만. 미역국이랑 먹어 그러면. 서리도 안 먹어?
네.
왜? 한 개만 먹어봐, 한 개. 한 개만.
밥이랑
응. 밥 입에 없어?
응.
아. 응, 좀. 어때?
음.
어때?
많이.
맛있는 거 맞아? 또 줘?
음.
엄마가 다 먹을 거야. 응. 아, 괜히 많이 구웠다. 좀만 구울 거야.
음. 얼마나 맛있는데. 나 이거 다 먹을 건데.
응.
반찬이 맛있어.
그렇지. 많이 먹어.
네. 엄마 조개예요?
응.
조개가 왜 커요?
안 커요.
이거요.
음, 안 커, 괜찮아.
엄마 조개 맛있어요. 이거가.
그 조개는 맛있어요?
네.
음.
간장이 맛있어요.